유하 딜리버리티비 전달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영상인데요. 주식 유튜버 용느님에 관한 내용입니다. 어, 용느님께서 이제 배달 음식에 관한 영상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내용인즉 어, 이제 배달로 꼬치를 시켰는데 이제 그 꼬치 이제 포장 중에 실수로 그 꼬치를 이제 주방 바닥에 떨어뜨렸다고 합니다. 어, 이제 근데 배달 기사가 이제 보고 있었는데 그 떨어진 꼬치를 그대로 주워서 다시 포장했다고 하고요. 그 배달 기사는 이제 꼬치집 사장님의 너무 어이없는 행동에 이제 그 사진 떨어진 곳에 사진을 찍어 놨었고 그 음식을 받아서 이제 배달을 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배달 기사가 음식을 전해주면서 너무 양심에 찔리고 해서 배달을 이제 건네주고 그 손님 용느님에게 이제 이 사실을 이제 전달하였고 떨어진 곳에 사진 찍어 놓은 게 있으니까 그걸 이제 사진도 같이 전달했다고 합니다. 이제 그 후에 취소나 환불 과정에서도 정말 많은 문제가 발생했고, 어, 용느님은 이 모든 과정을 이제 영상으로 찍어, 찍어서 올리게 되었고요. 어, 이제 뭐 배달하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뭐 이게 생각보다 이제 배달 전문집들이 문제가 있는 곳이 정말 많습니다. 뭐 꼬치집처럼 뭐 음식을 방금 뭐 떨어뜨리고 뭐 다시 포장을 해서 배달을 보낸 경우는 좀 심하긴 합니다. 하지만 뭐 그 못지않게 만만치 않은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이제 저도 배달 중에 이건 좀 아닌데 라고 생각한 경우가 몇 번 있었는데요. 이제 뭐 몇 집을 좀 말씀드리면 어느 육회집이었는데 메뉴가 이제 육회덮밥인가 그랬습니다. 근데 맨, 이제 메뉴를 만드는데 그 뭐 맨손으로 음식을 다 담더라고요. 뭐 야채든 육회든 뭐든 다 맨손으로, 맨손으로 집어서 다 그냥 담아, 용기에다 담고, 그럼 맨손 그대로 담가서 노른자만 건져서 육회에다 올려놓더라고요. 그러더니 그 손을 살짝 씻어서 그냥 더러워진 거 닦는 행주에다가 손을 닦아내더라고요. 그리고 다시 또 그 손으로 또 음식을 다시 바로 다시 만들고요. 와, 보면서 야, 저건 아닌데 너무 심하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튀김을 초벌로 튀기는 뭐 그런 데였는데 이건 뭐 음식물 쓰레기장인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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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헛갈릴 정도로 와, 진짜 너무 더러웠고요. 뭐 기름 튀기는 곳은 말할 것도 없고 바닥이면 뭐, 뭐며 그냥 죄다 기름때였고 진짜 좀 오버해서 뭐 일 센티미터 두께로 기름때가 깔려있는 것처럼 보일 정도였습니다. 뭐 이런 음식점들의 비양심적이고 이제 청결하지 못한 경우가 요즘에 너무 많죠. 저는 전업 배달 기사라 하루에도 오십 군데 이상의 가게를 가고요. 정말 깨끗하게 운영하는 가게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새 배달 전문집, 전문점들이 너무 많이 생기니까 그런 곳 대부분이 이제 뭐 청결함과 거리가 먼 곳이 많은 것도 사실이고요.
뭐 용느님은 요새 코로나로 어려운 시국에 이걸 공론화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뭐 이런 걸 망설이는 것 같이 보이더라고요. 하지만 이런 문제들 한 번은 공론화가 되긴 돼야 될 문제들입니다. 뭐 현재 코로나 시국에 배달 전문점이 많아지면서 정말 비양심적이고 운영하면 뭐 개판인 것도 너무 많고요. 이런 기회에 이런 것이 공론화돼서 이제 배달 전문점들의 이런 문제점들이 바뀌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어, 용느님께 한, 뭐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뭐 용느님은 정말 잘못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게 뭐 용느님은 당하기만 한 거잖아요. 그리고 잘못한 게 있으면 그 꼬치집이 잘못한 거고, 고쳐야 될 문제가 있으면 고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제발 배달 전문점들의 이런 청결하지 못하고 뭐 이렇게 불결하게 운영하는 곳들에 대한 이런 게 좀 바뀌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바!